여러분, 잠시 눈을 감아보세요. 그리고 상상해 보세요. 한 늙은 참나무가 있습니다. 껍질은 거칠고 갈라졌지만 그 안에는 여전히 단단한 심재가 있죠. 이 나무는 수십 년간 같은 자리에 서서 폭풍우와 번개, 무자비한 벌목꾼의 도끼를 견뎌냈습니다. 이제 이 나무에게 귀를 기울여 보세요. 그의 이야기가 들리나요? 나는 한 여인의 삶이요. 내 뿌리는 깊고 가지는 휘어졌지만 부러지진 않았소. 내가 겪은 일들을 당신은 믿지 못할 거요. 하지만 들어보시겠소. 이 나무, 아니, 이 여인의 이야기는 우리가 알고 있는 세상의 이면을 보여줍니다. 당신이 편하게 앉아있는 그 의자, 당신이 마시는 그 차, 당신이 보는 그 TV 속 행복한 가정의 모습. 그 뒤에 숨겨진 진실을 이야기합니다. 그녀의 삶은 마치 오래된 레코드판 같습니다. 겉보기에는 평범해 보이지만 그 홈을 따라가다 보면 우리가 미처 듣지 못했던 삶의 진실한 멜로디가 흘러나옵니다. 자, 이제 그녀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 보세요. 그녀가 들려주는 이야기는 어쩌면 당신의 이웃, 당신의 친구, 혹은 당신 자신의 이야기일지도 모릅니다. 지금과 크게 다르지 않지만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화가 나면 밥상을 엎고 초등학교 선생님이 남편에게 맞아 멍든 눈으로 출근하고 아이들이 우는 소리로 온 동네가 시끄러웠던 때가 많았습니다. 남편은 가부장적이었고 이혼을 하면 색안경을 끼고 보던 시절이었습니다. 어머니는 아이 때문에 참고 사는 경우가 대부분이었고 아이들 또한 그런 모습을 보고 자랐습니다. 90년대 후반이 되어서야 사회적으로 그것이 잘못되었다는 인식이 생기기 시작했지만 그 이면에서는 여전히 그러한 일들이 만연했습니다. 한 할머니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할머니의 남편은 몇 년 전 뇌졸중으로 쓰러져 한쪽 팔다리가 마비되어 누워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한쪽 팔로 몸을 끌어 움직일 수는 있지만 연로하여 그마저도 쉬운 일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줄곧 방에만 누워 있게 되었습니다.
이봐, 리모컨 찾아와. 안 들려?
열려있는 방문 사이로 베개가 날아와 거실에 앉아있던 할머니의 등을 때렸습니다. 할머니는 방으로 들어가 할아버지의 머리맡에 멀찍이 떨어져 있던 리모컨을 들어 잡을 수 있는 위치에 툭 던져두고 다시 나왔습니다.
망할 할망구, 하늘 같은 남편이 말하는데 대답도 안 하고 자빠졌어. 내가 일어나기만 하면 너 같은 건 찍소리도 못하게 두들겨 줄 거야.
악을 쓰며 목이 찢어져라 소리를 지르자 마른 기침이 터졌습니다. 할머니는 방문을 닫아버렸습니다. 그렇게 제풀에 지칠 때까지 기다렸다가 아침 밥상을 차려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낮은 쟁반에 몇 가지 반찬을 담아 할아버지 옆에 내려놓았습니다.
나 나갔다 올게요.
밥 먹어요.
뭐야, 또 어딜 간다는 거야? 언제 들어오냐고?
저녁 때 올게요. 배고프면 그 옆에 빵 먹어요.
그러고는 뒤돌아서자 아니나 다를까 할아버지가 쟁반을 들어 엎어버렸습니다. 할머니는 가난한 집에서 태어나 초등학교만 졸업하고 생업에 뛰어들었습니다. 그리고 20대 초반이 되어 동네 사람의 중매로 남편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도축업을 하였는데 홀어머니를 모시고 살았습니다. 아주 여유로운 집안은 아니었어도 순박해 보이는 인상과 성실함 하나만을 보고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나이 차이가 꽤 나서 결혼 초에는 남편이 할머니를 꽤나 아꼈습니다. 시어머니도 새아가, 새아가 하며 할머니를 예뻐했습니다.
그러나 1년 뒤 출산을 하면서 모든 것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그러게 내가 부적 잘 가지고 다니라고 했지.
용한 점쟁이에게 받아온 아들 낳는 부적을 할머니가 잃어버렸던 일이 있었습니다. 딸을 낳으니 할머니가 임신 중에 했던 모든 일에 의미가 부여됐고 결코 할머니에게 좋은 방향은 아니었습니다.
자고로 밭이 좋아야 아들이 나오는 법이다. 밭이 기름지지 못하고 바싹 말라 있으니까 엉뚱한 게 튀어나오는 거 아니냐? 아이고, 저런 걸 며느리라고 들여서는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다.
딸이 자라면서도 시어머니의 모진 구박을 당했습니다. 새아가 하던 호칭은 야, 너, 로 바뀌었고 할머니가 밥술을 뜨는 것, 숨 쉬는 것조차 못마땅해 했습니다. 매일 그렇게 시어머니에게 혼나고 있으면 남편은 옆에서 담배나 뻐끔거리며 피울 뿐이었습니다.
아직도 소식이 없냐?
하루에도 몇 번씩 시어머니로부터 듣는 말이었습니다. 할머니도 괴로웠습니다. 결혼하고 오래되지 않아 첫째가 들어섰는데 둘째는 아무리 노력해도 생기질 않았습니다. 그렇게 3년이 지나자 할머니도 지쳤고 남편도 더 이상의 노력은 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할머니의 남편은 점차 할머니에 대한 관심을 끊었습니다. 외출하는 시간이 점점 많아지고 술을 진탕 마시고 밤늦게 들어오는 날도 허다했습니다.
무슨 술을 이렇게 많이 드셨어요?
지금 바가지 긁는 거야.
바가지라니요. 걱정돼서 하는 소리예요.
말대꾸하지 마. 어디서 남자가 하는 일에 이래라 저래라 하고 있어. 잔말 말고 술상이나 내와.
신혼 초 한때는 다정했던 그 남자가 맞는지 이제는 남편마저 할머니를 사람 취급하지 않았습니다. 할머니는 이 집안에서 기댈 곳 하나 없이 외로웠습니다. 아이는 커가고 남편은 점점 더 밖으로 돌았습니다. 외박은 밥 먹듯이 했고 성실히 하던 일도 드문드문 나가게 되었습니다. 할머니의 남편이 벌어오는 돈으로만 식구들이 생활을 했기에 집안 형편은 점점 어려워졌습니다. 그러다 보니 아이가 어느 정도 크고 나서는 할머니가 돈을 벌러 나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공장에 다니며 일을 하고 집에 오면 집안일도 도맡아 해야 했습니다. 시어머니의 도움은 기대할 수도 없었고 며느리를 투명인간 취급하는 시어머니는 아이조차 봐주지 않아 낮 동안엔 이웃집에 맡겨야 했습니다. 이리 뛰고 저리 뛰고 정신없이 살아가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공장에서 함께 일하던 동네 아주머니에게 충격적인 말을 듣게 되었습니다. 남편의 외도 장면을 목격했다는 것이었습니다. 할머니는 믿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날 작업을 마칠 때까지 일이 하나도 손에 잡히질 않았습니다. 그저 아니기를 온 마음을 다해 빌었습니다. 그렇게 귀가를 했을 땐 남편은 집에 없었습니다. 아이를 재우고 새벽까지 남편이 들어오길 기다렸습니다. 새벽 3시가 지나서야 남편이 거나하게 취해 집에 돌아왔습니다. 할머니는 남편에게 여자를 만나고 왔냐고 물었고 남편은 부인했습니다. 하지만 할머니가 계속 추궁하자 남편은 폭력을 휘둘렀습니다. 그러곤 쓰러져 있는 할머니 옆에 철푸덕 누워 잠이 들었습니다. 남편은 금세 코를 골며 잠들었습니다. 그 옆에서 잠든 남편이 깰까 무서워 할머니는 큰 소리도 내지 못하고 숨죽여 울었습니다. 뼈마디가 끊어지는 듯했고 온몸이 비명을 지르고 있는 듯했습니다. 육체적인 고통도 고통이지만 그와 동시에 참을 수 없는 비참함을 느꼈습니다. 그저 무심한 남편이라고 생각했지만 결코 폭력적인 모습은 보인 적 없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할머니는 살면서 이런 일이 자신에게 일어날 것이라고는 생각해 본 적도 없었습니다. 한참을 울다가 정신을 차리고 딸을 쳐다보았습니다. 다행히 딸은 그 소란 속에도 깨지 않고 곤하게 자고 있었습니다. 어디가 부러진 듯한 고통에 몸을 일으키는 것조차 쉽지 않았습니다. 할머니는 끙끙거리며 딸의 옆에 누웠습니다. 문 밖은 여전히 조용했습니다. 건너방에 잠든 시어머니도 잠에서 깨었을 텐데 인기척은 들리지 않았습니다. 설령 시어머니가 아셨다고 한들 달라질 건 없었을 것입니다. 한 시간이나 잠들었을까? 할머니는 부스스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여느 때와 같이 새벽 일찍 아침상을 차려야만 했습니다. 몸이 아프다는 핑계로 아침상을 거르게 되면 이번엔 시어머니에게서 무슨 봉변을 당할지 모르는 일이었습니다. 할머니의 얼굴은 멍으로 얼룩덜룩했고 움직임도 불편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공장 출근 시간이 다가와 서둘러 밥을 지어야 했습니다. 달그락거리는 소리에 시어머니가 나와 보았습니다.
됐다. 아침은 내가 차릴 테니까 넌 출근이나 해라.
웬일인지 시어머니가 할머니 대신 밥을 차리겠다고 나섰습니다. 역시 간밤에 있었던 일을 알고 계신 듯 했습니다.
여자가 오죽 못났으면 남편이 그러겠냐?
그러면 그렇지 며느리 걱정을 할 뿐이 아니었습니다.
남자는 다 여자 탓이다. 내가 잘해야 남편이 바깥으로 돌지 않는 법이야. 아들 낳으려면 남편 마음 잘 잡아.
결국은 이 모든 것이 할머니의 탓이라는 시어머니. 할머니가 그녀의 딸이었다면 같은 말을 했을까요? 어쩌면 시어머니는 딸에게도 똑같이 했을 수도 있겠구나 싶었습니다. 시어머니에게 딸은 여자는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참 아이러니했습니다. 그러는 시어머니도 같은 여자이고 누군가의 딸이었을 텐데 말입니다. 또다시 울컥 울음이 터져왔습니다.
어디 아침부터 부엌에서 눈물바람이야? 정신 차리고 출근이나 해라. 얼굴도 좀 가리고 미련하게 남편한테 맞았다고 동네방네 소문내고 다닐래?
이런 말을 듣고도 입도 뻥긋 못하는 것을 보면 시어머니의 말처럼 자신은 정말 미련한 것이 맞나 보다 하고 할머니는 생각했습니다. 아픈 몸을 이끌고 출근했습니다. 출근했을 때는 많은 사람들의 시선을 견뎌야 했습니다. 대놓고 물어보진 않았지만 힐끔거리며 쳐다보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할머니는 옷깃으로 얼굴을 애써 가리며 일을 했습니다. 그리고 퇴근을 했을 땐 웬일로 남편이 나가질 않고 집안에 있었습니다. 할머니는 강도라도 마주한 듯 남편을 보고 소스라치게 놀랐습니다. 그러자 남편이 멋쩍은 듯 말했습니다.
내가 어제 너무 취해서 말이야. 미안하게 됐네.
그 입에선 욕 대신 사과가 튀어나왔습니다. 할머니는 어안이 벙벙했습니다. 딴 사람을 마주하고 있는 듯 했습니다. 할머니가 대답이 없자 남편은 다시 한번 사과했습니다.
술이 원수야, 그치? 미안하네.
할머니는 남편에게 그날의 폭력이나 외도에 대해 입도 뻥긋하지 못했습니다. 그랬다가는 다시 발길질이 날아올 것 같았고 이대로 묻어버리고 없던 일처럼 살면 평화로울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할머니의 착각에 불과했습니다. 남편은 그날 이후로도 종종 술을 마시고 늦게 들어왔고 그런 날이면 할머니에게 손을 올렸습니다. 처음이 어렵지 두 번째, 세 번째부터는 때리는 사람도 맞는 사람도 익숙해졌습니다. 그러곤 다음 날 아침이 되면 사과를 하니 꼭 두 사람과 사는 기분이었습니다. 그날도 그런 날이었습니다.
할머니는 초등학생이 된 딸아이와 함께 잠이 들었고 밤늦게 술에 취해 들어온 남편이 그런 할머니를 깨웠습니다.
이 여편네는 남편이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확인도 안 하고 맨날 처자고 있네.
무언가 할머니의 등을 무겁게 때렸습니다. 할머니는 화들짝 놀라 일어났는데 그녀의 옆에는 나무 목침이 떨어져 있었습니다. 남편이 떨어진 목침을 다시 집어들어 앉아있는 그녀에게 집어 던졌습니다.
얼른 일어나서 술상이나 내와. 요즘 세상 참 좋아졌다. 옛날엔 말 안 듣는 마누라 어떻게 정신 차리게 했는지 알아?
남편이 말을 마치자마자 할머니에게 발길질이 날아왔습니다. 한마디 끝날 때마다 발이 날아왔고 때리는 남편도 몸을 잘 가누지 못하고 휘청거렸습니다. 웅크린 채 신음을 흘려야 했습니다. 태어나 처음 겪어보는 물리적인 폭력에 눈앞에 별이 번쩍번쩍했고 두 귀로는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할머니는 이혼을 해달라고 빈 적도 있었고 친정으로 도망을 친 적도 있었는데 그때 쫓아온 남편이 한 번 더 도망치면 딸 학교로 찾아가 깽판을 치겠다고 으름장을 놓았습니다. 할머니에게 딸은 목숨과도 같은 것이라 딸을 가지고 협박을 한다면 할머니는 어쩔 도리가 없었습니다. 시간이 오래 흐른 뒤 시어머니는 치매에 걸렸고 할머니는 시어머니가 돌아가실 때까지 혼자 지독한 병수발을 들어야 했습니다. 다행이라면 다행인 것은 할머니의 딸은 고등학교까지 졸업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딸은 졸업하자마자 돈을 벌겠다며 마을을 떠나버렸습니다. 그렇다고 딸이 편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어머니를 감싸다 대신 발길질을 당한 적도 수도 없었고 어머니를 때리는 아버지를 말리다 팔이 부러진 적도 있었습니다. 할머니의 애절한 부탁으로 그 뒤로는 대신 맞는 일은 없었지만 아버지의 그런 폭력과 어머니의 무력함, 달라지지 않는 현실이 지긋지긋했을 것입니다. 망설이는 딸을 서울로 보내버린 것도 바로 할머니였습니다. 세월은 흘렀고 할머니가 그 집으로 들어간 지 약 40년, 남편은 뇌졸중으로 쓰러졌습니다. 처음에는 증상이 미약했기에 금방 회복했지만 또다시 쓰러졌을 때는 편측 마비가 와서 혼자 생활하기 어려워졌습니다. 그러자 그제서야 할머니가 늘 달고 다니던 멍이 사라졌습니다. 폭력도 기운이 있어야 쓸 수 있는 법 아니겠습니까? 할머니는 나이 60이 넘어서야 비로소 숨 쉴 만해졌습니다. 남편은 방 안에만 누워있는 신세였고 할머니의 도움이 없다면 일상생활이 힘들었습니다. 할머니의 딸은 그냥 아버지를 버리고 나오라고 설득했지만 할머니는 인간으로서 최소한의 인간성마저 상실하고 싶진 않았습니다. 또한 병들어 죽음에 다가가는 남편을 옆에서 지켜보고 싶기도 했습니다. 이제는 맞는 일도 없었고 남편이 소리쳐도 무서울 것이 없었습니다. 할머니가 원할 때 외출하고 싶으면 했고 남편이 TV를 보고 싶다고 해도 무시할 수 있었습니다. 남편이 가끔 물건을 집어던지고 밥상을 엎으면 할머니는 하루 종일 외출했다가 저녁 늦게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러면 남편은 돌봐주는 사람도 없이 쫄쫄 굶어 성질머리가 누그러지곤 했습니다.
밥 좀 줘. 하루 종일 굶었어.
할머니는 대답 없이 조촐한 밥상을 들이밀었습니다. 부축해 주지 않은 채로 방문을 닫고 나와 할 일을 했습니다. 남편은 몸을 제대로 쓰지 못했고 근육은 빠졌으며 오랫동안 병에 시달려 하루가 다르게 생기를 잃어갔습니다. 그런 남편을 할머니는 옆에서 지켜보았습니다.
여보.
열린 방문 너머에서 남편이 힘없이 할머니를 불렀습니다. 할머니는 못 들은 척했는데 계속해서 부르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젊었을 때 구박했던 건 말이야. 그것 때문에 나한테 이러는 거면 너무 한 거야. 이제 나이 들어 힘도 없는 사람 하나밖에 없는 마누라가 돌봐줘야지.
그제야 할머니는 남편에게 제대로 대꾸했습니다.
고작 몇 년을 가지고 뭘 그래요. 40년이에요. 당신에게 맞고 산 세월이.
그땐 내가 미안했어. 젊은 치기에 그런 거야. 나도 지금은 후회하고 있어.
남편이 말했습니다.
죽을 때가 되니까 그 입에서 후회한다는 소리가 나오네요.
할머니가 냉담하게 대답했습니다.
내가 이렇게 눈 감으면 당신 마음은 편하겠어?
남편이 물었습니다.
모르는 소리 마세요. 난 당신이 이렇게 눈 감기만을 기다리고 있어요.
할머니의 대답은 매섭고 단호했습니다.
뭐야, 그래도 자식 낳고 40년 동안 부대끼며 산 부부 아니야?
남편이 항변했습니다.
당신은 날 한 번이라도 아내로 대한 적이 있었어요.
할머니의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그 모진 세월 시어머니에게 구박당하는 것도 모자라. 내 편인 줄 알았던 남편까지 날 짐승 취급도 안 해줬잖아요.
남편은 할 말이 없는지 입을 꼭 다물고 있었습니다. 할머니는 계속해서 말을 이어갔습니다.
족보도 없는 대단치도 않은 집안 대가 끊겼다고 그렇게 사람을 못 살게 굴었잖아요. 당신과 시어머니 쓸모없는 딸 낳았다고 평생을 욕했지만 나는 그 딸 때문에 지금까지 살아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딸 때문에 당신도 지금 버림받지 않고 살고 있는 거고요.
할머니의 말이 계속되었습니다.
당신이 남편이라서가 아니라 내 딸 아빠라서 내가 끝까지 책임을 지려고 하는 거라고요.
남편의 눈가가 빨개졌습니다. 생전 처음으로 보는 남편의 모습이었습니다.
미안했다. 내가 죽일 놈이야.
그 소리는 40년 전에 했어야죠.
할머니의 목소리에는 한이 서려 있었습니다.
당신이란 인간한테 갇혀 살았던 세월, 피눈물 나게 원통하고 억울하지만 내 남은 인생 당신 없이 보란 듯이 행복하게 살 거예요. 난 앞으로 20년은 더 건강하게 살아야죠.
후회스러워 우는지 아니면 이렇게 죽기 억울해서 우는지 남편의 눈에선 눈물이 흘렀습니다. 할머니는 한 가지 감정도 느낄 수 없었습니다.
당신이 정말 갈 때가 됐나 보네요. 가증스러운 그 눈물도 다시 주워 담아요.
그러곤 할머니는 방문을 닫아버렸습니다. 그러고 얼마 안 돼 남편은 세상을 떴습니다. 장례식장엔 올 사람도 없었고 할머니와 딸만 그 영정 앞에 앉았습니다.
그래도 아버지인데 가시는 길에 인사라도 해라.
할머니가 딸에게 말했습니다.
난 아버지 없어.
딸은 단호하게 고개를 저었습니다.
이제 그 집 정리하고 나랑 같이 살아.
딸이 제안했습니다. 비정상적인 아버지 밑에서 자라다 보니 자신은 평생 결혼하지 않겠다며 나이 40이 되도록 혼자 살고 있었습니다.
그래.
할머니가 대답했습니다.
나 때문에 엄마가 그 집에서 힘들게 버틴 거 알아. 엄마 인생 이제부터 시작이야. 괜찮아. 엄마 그동안 고생했어.
딸이 할머니를 위로했습니다. 누구는 할머니의 선택을 이해할 수도 있을 것이고, 누구는 할머니를 미련하다고 손가락질할 것입니다. 하지만 할머니라고 행복을 찾고 싶지 않았겠습니까? 같은 일을 겪어보지 않았다면 그 누가 할머니를 손가락질할 수 있겠습니까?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다면 또 다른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